톱스타뉴스 김효진 기자, 편스토랑 김재중이 마가린 김치찌개와 야채 참치 비빔만두 레시피를 공개했다. 지난 24일 방송된 KBS2 신상출시 편스토랑 256회에는 마가린 김치찌개와 야채 참치 비빔만두를 만든 김재중의 모습이 그려졌다. 마가린 김치찌개 재료는 김치 1 4포기, 마가린 1조각, 사각 어묵 1장, 물 500ml, 다진 마늘 1톤, 다시다 1.5톤, 까나리 액젓 1톤, 고춧가루 1.5톤, 두부 반모 150g가 필요하다. 만드는 법은 먼저 어묵은 얇게 썬다. 두부는 1cm 두께로 썬다. 김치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썬다. 김치 꽁다리는 깍두기 식감과 비슷해 풍부한 식감을 느낄 수 있으니 꼭 넣어준다. 냄비에 물 500ml, 김치, 다진 마늘 1톤, 다시다 1.5톤, 까나리 액젓 1톤, 고춧가루 1.5톤, 마가린 1조각을 넣고 팔팔 끓인다. 어묵, 두부를 넣고 한 소끔 끓이면 완성된다. 야채 참치 비빔만두 재료는 만두피 10장, 대파 1사대, 양파 1-4개, 야채 참치 2캔, 300g, 마요네즈 듬뿍 2톤, 후추 톡톡, 소금 2꼬집, 식용유, 양배추 1조각, 50g, 깨가 필요하다. 매콤 들기름 비빔장 재료는 초고추장 10톤, 들기름 10톤, 설탕 5톤이 필요하다. 만드는 법은 먼저 대파, 양파는 다진다. 야채 참치는 체에 걸러 기름을 뺀다. 양배추는 얇게 썬다. 볼에 야채 참치, 다진 대파, 다진 양파, 마요네즈 듬뿍 2톤, 후추 톡톡, 소금 2꼬집을 넣고 섞어 만두소를 만든다. 만두피를 손바닥에 올리고 만두소를 한 스푼 떠서 만두피 가운데 넣고 반으로 접는다. 만두피가 잘 붙을 수 있도록 가장자리에 물을 묻혀준다. 팬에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달궈지면 참치만두를 앞뒤로 노릇하게 굽는다. 볼에 초고추장 10톤, 들기름 10톤, 설탕 5톤을 섞는다. 초고추장 1, 들기름 1, 설탕 0.5 비율이다. 그릇에 튀긴 야채 참치만두와 양배추를 올리고 양배추 위에 매콤 들기름 비빔장을 뿌리면 완성된다. KBS2 신상 출시 편스토랑은 매주 금요일 오후 8시 30분 방송된다.